세계 일 차 대전 소총 비교 연합군 비에스 중추국. 안녕하세요. 오늘은 특별편으로 세계 일 차 대전 당시 병사들이 가장 많이 사용한 개인화기 소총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각국의 대표 소총들을 비교하며 연합군과 중추국의 전략적 장단점을 알아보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일. 소총의 중요성. 일 차 세계대전은 참호전의 시대였습니다. 병사들은 참호에서 장시간 머물며 교전했는데 이때 가장 중요한 무기가 바로 소총이었습니다. 소총은 장거리 사격과 방어, 그리고 근접전에서도 활용할 수 있는 다목적 무기였습니다. 하지만 각국이 사용한 소총들은 설계 철학과 특징이 달랐습니다. 그렇다면 연합군과 중추국은 어떤 소총들을 사용했을까요? 이 연합군의 대표 소총. 먼저 연합군의 대표적인 소총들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영국의 리 엔필드 소총 리 엔필드 에스엠엘이 엠케이아이아이아이. 리 엔필드는 연합군을 대표하는 소총으로 영국군과 영연방 국가들의 병사들이 사용했습니다. 특징은 열발 탄창과 부드러운 볼트 액션 덕분에 발사 속도가 뛰어났습니다. 숙련된 병사는 일 분에 이십에서 서른 발을 발사할 수 있었는데 이는 다른 소총에 비해 매우 빠른 속도였습니다. 장점은 내구성이 강하고 참호전에서 신뢰할 수 있는 무기로 평가받았습니다. 단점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정밀성이 떨어진다는 지적이 있었습니다. 프랑스의 레벨 소총. 레벨 소총은 세계 최초로 연기 없는 화약을 사용하는 팔탄약을 도입한 혁신적인 무기였습니다. 특징은 높은 정확성과 강력한 탄도를 자랑했지만 튜브형 탄창을 사용해 장전 속도가 느렸습니다. 장점은 장거리 교전에서 강력한 화력을 제공했습니다. 단점은 참호전의 빠른 교전에는 적합하지 않았습니다. 러시아 모신나강 소총. 러시아군은 모신나강 소총을 사용했습니다. 단순한 설계로 대량 생산이 가능했고 극한의 환경에서도 신뢰할 수 있었습니다. 특징은 칠 점 육이 탄약을 사용하는 다섯 발 탄창이며 장점은 역시 추운 겨울에도 안정적으로 작동하며 저렴한 생산 비용을 자랑합니다. 단점은 볼트 액션이 뻑뻑해 발사 속도가 느렸습니다. 미국 스프링필드 엠 천구백삼. 미국은 전쟁 후반기에 참전하며 스프링필드 엠 천구백삼 소총을 주력으로 사용했습니다. 특징은 마우저Gewehr 구십팔 설계를 참고해 만들어졌으며 정밀한 저격용 무기로도 활용됐습니다. 장점은 뛰어난 정확성과 안정성이며 단점은 보급이 늦어 대규모로 사용된 기간이 짧았습니다. 삼. 중추국의 대표 소총. 다음으로 중추국 또는 동맹국이라고도 불리는 나라들의 대표 소총들을 살펴보겠습니다.
독일 마우저 카 구십팔 케이. 마우저 카 구십팔은 중추국을 대표하는 소총으로 당시 세계에서 가장 정밀한 소총으로 평가받았습니다. 특징이라면 칠 점 구이 탄약을 사용하는 다섯 발 탄창, 뛰어난 장거리 정확성입니다. 장점은 강력한 사거리와 높은 관통력, 견고한 설계로 유지 보수에 유리하고, 단점은 발사 속도가 느리고 참호전의 근거리 교전에서는 다소 불리하다는 점입니다. 오스트리아 헝가리 엠 천팔백구십오. 엠 천팔백구십오는 오스트리아 헝가리 제국의 주력 소총으로 직선형 볼트 액션을 사용하는 독특한 설계였습니다. 특징은 빠른 장전 속도와 경량화된 설계. 장점은 휴대성과 장전 속도가 뛰어났습니다. 단점은 장거리에서의 정확성은 상대적으로 떨어졌습니다. 사. 연합군 대 중추국 비교. 연합군의 리 엔필드 소총은 열발 탄창 덕분에 발사 속도에서 우위를 점했습니다. 이는 참호전과 같이 빠른 대응이 필요한 환경에서 큰 장점이었습니다. 반면 중추국의 마우저 게베어 카 구십팔은 장거리 교전에서 매우 높은 정확성을 자랑했지만 발사 속도는 느렸습니다. 발사 속도만큼 중요한 것이 탄약 성능입니다. 연합군은 프랑스의 팔 레벌과 미국의 삼십, 육 탄약 덕분에 강력한 화력을 보여주었고, 중추국은 칠 점 구이 마우저 탄약으로 강력한 관통력을 제공했습니다. 내구성 면에서는 혹독한 환경에서도 작동 가능한 모신나강 소총이 돋보였고, 중추국의 마우저 소총 역시 견고한 설계로 신뢰받았습니다. 하지만 유지 보수면에서는 리 엔필드가 조금 더 편리했습니다. 장전 속도에서는 연합군의 리 엔필드가 열발 탄창 덕분에 가장 빠른 장전을 자랑했으며, 중추국에서는 엠 천팔백구십오가 직선 볼트 액션으로 빠른 장전이 가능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사용 편의성을 살펴보면 리 엔필드는 다양한 상황에서 활용 가능한 다목적 소총으로 평가받았고, 마우저 소총은 정밀도가 높았지만 근거리 교전에서는 다소 불리했습니다. 오. 결론. 일 차 세계대전의 소총은 각국의 군사전략과 기술 발전의 산물이었습니다. 연합군은 발사 속도와 신뢰성에서 우위를 보였지만 중추국의 소총은 정밀성과 장거리 성능에서 강점을 가졌습니다. 결국 소총 하나만으로 전쟁이 결정되진 않았지만 이러한 무기들은 병사들의 생존과 전술에 지대한 영향을 끼쳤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소총이 가장 흥미롭게 느껴지셨나요? 댓글로 의견을 나눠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